시월 십칠일에 우리나라에 한파가 내려오면서 기온이 영상 사 도까지 내려갔었는데요. 여기는 수도권 기온보다 삼, 사 도 정도 낮다 보니까 그때 저희 밭은 서리가 살짝 내렸나 봅니다. 서리태의 윗부분이 누렇게 되었었습니다. 서리태를 거두려면 한 달 정도 여유가 있기는 하지만 건조장 준비를 미리미리 준비하였습니다. 일 점 오 미터의 참깨 건조대는 서리태를 걸기에는 너무 높아 작업하기에 불편하니까 건조대의 높이를 낮췄습니다. 내년에도 참깨는 말려야 하니까 참깨 건조대의 받침대를 자르지 않고 일 미터짜리로 교체하였습니다. 조리개도 풀어서 높이를 맞춰 다시 조여주었습니다. 비닐하우스의 앞쪽에 있는 고추 건조대의 건조망과 흰 부직포는 잘 분리하여 보관해 두고 건조대는 접어 올려서 끈으로 묶어 고정하여 공간을 넓게 확보하였습니다. 바닥에는 고추밭 고랑에 깔았던 부직포를 깔아서 흙먼지가 덜 날리도록 했습니다. 이번 주말에 가보니 서리태가 누렇게 잎이 다 마른 데다가 꼬투리가 말라 터지면서 서리태 콩알들이 바닥에 떨어진 것들이 보이는 데다 토요일 오후부터 일요일까지 많은 비가 온다고 하여 토요일 아침부터 서리태 거두기를 서둘러 했습니다. 발로 서리태를 옆으로 눌러 밟은 후에 뽑히는 것은 뽑고 잘 안 뽑히는 것은 전동가위로 잘랐습니다. 전동가위를 사용하면 힘도 안 들고 수월하긴 한데 뿌리 부분이 땅속에 남아서 봄에 밭을 갈 때 골라내야 하는 단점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뽑을 수 있는 것은 최대한 뽑았습니다. 걷어들인 서리태는 가지끼리 서로 끼워서 건조대에 걸어주니 끈을 묶지 않아 일도 빠르고 수월합니다. 서리태 걷어들이기를 마칠 때쯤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건조대에 꽉 차게 서리태를 걸었는데요. 이제 콩꼬투리가 충분히 말라 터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터는 일만 남았습니다. 하우스에 건조대를 만들어 놓으니 활용도도 높고 건조도 잘 돼서 참 좋으네요. 만들기를 잘한 것 같습니다.